할렐루야, 말씀으로 초대. 오늘은 레위기 1장 말씀을 본문으로 올바른 예배와 삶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레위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받게 책이 되어 왔습니다. 사실 레위기는 재미가 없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이나 인물의 활동은 없고 247개의 율례와 규례가 반복되고 해석하기 어려운 난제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모세오경 가운데 레위기를 가장 먼저 가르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알아야 할 기초적인 신앙이 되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의 중심이 모세오경이라면 모세오경의 중심은 레위기입니다. 그러므로 레위기는 구약의 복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레위기를 이해하면 구약 전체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또 레위기를 바로 알면 우리가 올바른 신앙관을 가질 수 있어요. 이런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인가에 관하여 말씀하신 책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드려야 하는 예배와 삶에 대해서 레위기는 이렇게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레위기의 전체 주제는 간단하게 한마디로 거룩함이에요. 원의미에 가깝도록 다른 언어로 바꾼다면 구별됨입니다. 거룩함이라는 단어는 소극적인 의미로 깨끗함이고 적극적인 의미로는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입니다. 즉 따로 구별해 놓는다는 거예요. 구별이라는 것은 특별한 목적을 위해 쓰여진다는 것으로 주님을 위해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존재, 일상, 행동, 언어, 헌신이 하나님을 위해 쓰여질 때 진정한 거룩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레위기에서 거룩이라는 말씀이 130번 이상 나오는데 그만큼 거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룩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의 돌비만 주신 것이 아니라 성막 식양도 주셨어요. 십계명인 율법의 기능은 죄를 깨닫게 하는 일과 죄 확산을 방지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성막 건축의 주된 목적은 제사예요. 레위기 1장부터 제사로 시작하는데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라는 5대 제사가 나옵니다. 각각의 제사의 의미만 잘 알아도 레위기를 제대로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레위기에 나와 있는 5대 제사를 통해 오늘날 무너진 예배를 어떻게 회복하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가장 첫 번째 제사로 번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번제는 히브리어로 올라라고 부르는데 이 단어는 올라간다, 높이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287회 사용되며 제단에서 불로 제물을 모두 태워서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번제는 모든 피를 제외하고 모든 것을 불살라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제사인데 그 제물이 불살라 타오르는 향기를 하나님께서는 향기로운 냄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우리의 예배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하나도 남김없이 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기쁘시게 흠향하시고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번제는 어떤 영적 교훈을 가지고 드려지는 예배일까요? 오늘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번제 제사는 정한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번제는 아무 때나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아침과 저녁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28장 2절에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드릴지니라. 특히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것을 상번제라고 하고 특별한 때에 드리는 번제를 특별 번제라고 합니다. 아침의 번제는 헌신과 서원을 뜻해요. 즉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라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녁의 번제는 사죄와 감사의 예배입니다. 하루 동안 지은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드리는 거예요. 이 밤이 나의 마지막 밤이 되어도 부끄럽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정이 아침 저녁으로 이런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가정 천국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이런 번제는 시간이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한 때 드려야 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이 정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공예배입니다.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예배 등 정해진 예배는 하나님과 약속한 중요한 시간이에요. 우리의 모든 초점이 예배에 맞춰질 때 우리의 삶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복되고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아름다운 산 제사가 되리라 믿습니다. 두 번째로 번제 제사는 정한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많은 짐승이 있지만 아무 짐승이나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육식동물은 안 되고 초식동물 중에서 책임질하고 굽이 갈라진 소나 양이나 비둘기를 드렸습니다. 부자는 소를 드려야 하고 중류층은 양이나 염소를 드려야 하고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드려야 합니다. 번제는 자원하여 드리기 때문에 자신의 형편에 맞게 예물을 드렸습니다. 비둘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이 거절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부자가 비둘기를 드리면 안 되고 가난한 사람이 빚을 얻어서 소를 드려도 안 됩니다. 여기서 드려지는 제물들을 잠깐 살펴보면 소는 인내와 수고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 봉사함에 있어서 정신적인 인내와 육체적인 수고는 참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제물입니다. 주님을 위한 땀과 눈물이 향기나는 냄새로 하나님께 바쳐지는 거예요.
양은 순종을 의미합니다. 양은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양이 번제 제물로 바쳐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함에 있어 순종과 온유함이 있어야 함을 가르칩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순종, 이삭이 보여준 순종, 주님이 보여준 순종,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사무엘의 외침은 하나님께서 어떤 제물보다 우리의 순종을 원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제물로 비둘기는 성결함을 의미합니다. 비둘기같이 깨끗하고 순결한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결이 없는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제사 정신을 본받아 물질에 구애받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해야 합니다. 실제로 가난하셨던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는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하나님께 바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형편에 맞추어 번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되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민수기 28장 3절에 흠이 없는 것을 드려라 라는 거예요. 이것은 거룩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제물 역시 거룩해야 돼요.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거룩할 것을 요구하셨어요. 죄가 있는 상태로 나갔다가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거룩함이 있어야 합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준비라는 말이에요. 어떻게 준비합니까? 주의 보혈로 죄를 회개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을 사모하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나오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도 토요일부터 준비하고 드려보세요. 은혜가 달라집니다. 사도행전을 보더라도 성령께서 준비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역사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도움을 필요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령을 간구하면서 거룩한 모습으로 흠없이 예배에 나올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산 예배가 될 뿐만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번제는 정한 장소가 있습니다. 번제물은 회막문 앞에서 야훼가 열납하시도록 드리라 라고 민수기 28장 7절에 말씀합니다. 거룩한 곳에서 야훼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드릴 것이라 라고 말씀하듯이 회막을 거룩한 곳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번제물은 거룩한 곳에서 드려야 합니다. 성물은 성물답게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할 때 집에서 제사 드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장소를 정해주십니다. 그 장소가 어디예요? 모리아산이었어요. 모리아산은 3일길을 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이 대단한 것은 이 3일길을 가면서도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냥 이삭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태워드리는 번제로 바치라고 했어요. 번제가 어떤 제사입니까? 제물의 목에 칼을 대고 숨을 거두게 한 후에 제물을 갈기갈기 찢고 피를 사면에 뿌려야 합니다. 그리고 피를 제외한 나머지를 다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번제예요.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이렇게 드릴 수 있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이삭을 이런 번제물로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셨고 기쁘게 받으셨고 아브라함이 모든 열국의 아비로서 복을 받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우리가 믿음을 본받아야 되는데 창세기 22장 5절에 보면 확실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걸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즉 번제 예배를 이삭과 드리고 혼자 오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 너희한테 돌아오겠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살리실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을 하나님은 너무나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임을 확실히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삼일길을 가서 번제를 드리라고 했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삼일길은 무엇을 말하며 또 어디일까요? 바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여 세운 교회가 삼일길입니다. 교회는 주님이 피로 사신 곳이에요. 신명기 12장 5절 6절에 보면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삼일길을 찾아 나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배는 이렇게 나오는 정성이 중요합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를 맞아 온라인 예배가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번거롭게 교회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을 귀찮아하며 계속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싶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지금은 상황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해는 하지만 온라인이나 TV로 드리는 예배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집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장소를 정해놓고 정성껏 준비하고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이렇듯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 행위 자체가 매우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도들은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하면서 찾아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바벨론에서는 예루살렘을 생각하면서 그쪽을 향해 창문을 열고 예배드렸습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하루에 3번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예배하는 거룩하고 소중하게 준비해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번제는 제물 전체를 다 불사르는 제사이듯이 예배의 절정은 나 자신을 온전히 바치는 헌신, 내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리는 상징적인 삶의 자리가 되는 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나서도 내 자아가 살아있으면 안 됩니다. 성령의 불로 모두 다 태워져서 아무것도 남아있으면 안 돼요. 예배 후에는 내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고 오로지 예수의 흔적만이 남아있어야 참된 예배가 드려진 것입니다. 드려진 제물은 반드시 죽어야 돼요. 왜냐하면 죄의 값은 사망이고 우리 모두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제물의 피가 뿌려짐으로 우리에게 무엇이 가능해졌습니까? 로마서 5장 9절에 보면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의로움을 통해 은혜에 들어감을 얻게 되었다라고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우리는 지금 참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해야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번제물은 아침 저녁에 드렸지만 번제단의 불은 24시간 계속되어야 했습니다. 저녁에 번제를 드리고 제사장은 밤새도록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피워야 합니다. 불이 꺼지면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단절되는 거예요. 항상 불을 피우기에 제사장은 나무를 그 위에 올려놓아야 합니다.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예배 드리는 시간부터 집으로 돌아가서 다음 예배 드릴 때까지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생각하며 마음의 제단을 불을 끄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산 제사이고 영적 예배입니다. 이렇듯 번제 예배는 정한 시간에 정한 예물을 가지고 정한 장소로 찾아 나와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돌아가서는 나의 삶 속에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내 마음의 제단의 불을 항상 피우는 삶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헌신이 온전한 헌신뿐 아니라 지속적인 헌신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불길이 계속 타오르고 계십니까? 자기 안에 불이 꺼져 있는지 아직도 타고 있는지 스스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불이 계속 타오르고 있는 사람은 특징이 있어요. 늘 예배가 즐겁고 영혼 구령에 대한 마음으로 뜨겁습니다. 매일 기도 시간도 아깝지 않고 말씀을 사모하며 묵상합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렇다고 불이 꺼져 있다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통해 다시 성령의 불을 타오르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강조하는 이유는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 안에 불이 꺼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에게 우리의 삶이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헌신해야 합니다. 사실 이 번제의 삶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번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는 놀라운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번제로 내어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바로 번제의 삶입니다. 늘 성령을 의지해서 거룩한 번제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